아, 좀 왜 그러는 건데. 아,
그때 기분을 한마디로 묘사하면 진짜 유목인 김두경, 지난 이야기. 4박 5일 캄보디아 남부일주 셋째 날, 오삼에서 미친 하루를 보내고 바다가 있는 꼬스다스로 향하는 세 남자. 오늘도 계획은 없다. 달리는 곳이 길이고 멈추는 곳이 곧 집이다. 아름다운 오삼의 경치를 즐기며 행복하게 스로틀을 당긴다. 목적지에 도착할 때쯤 미친 듯이 내리기 시작하는 비. 하지만 비는 그들을 멈출 수 없었다. 목적지에 무사히 도착한 세 남자.
일단 도착했습니다.
폭풍우 치는 그날 밤 바다 옆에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하는 세 남자. 천둥번개는 계속 치고 비는 내리지만 이 사람들은 멈출 줄은 모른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해가 떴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그들은 시아누크빌로 먼 길을 나선다. 마지막 목적지인 꼬롱섬에 들어갈 페리를 타기 위해 끝을 향해 달려가는 이 미친 여행. 과연 네 번째 날은?
결국 2시 페리 타는 건 실패했고요. 아쉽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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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대로 되는 게 없네요. 멈춰서 이렇게 라면 먹고 있고. Enjoy your ramen, brothers. Speed is cooking some ramen again.
Should we put this? There's so many truck on this way. And the road is so small, and we cannot go very fast. We cannot go fast on this way.
Yeah, we already gave up 2 p.m. ferry, so we just take time, be safe, and take 4 p.m. ferry. This is our lunch.
Of course, we're gonna eat seafood tonight.
Yeah, we're gonna seafood tonight.
안녕. 갈게. 건강하게 잘 커라.
여기는 엄마 강아지. 애들 잘 키워.
저희의 목적지 시아누크빌은 캄보디아의 가장 큰 해상선적 허브입니다. 그 도시를 오가는 엄청 큰, 엄청 큰 사이즈의 컨테이너 트럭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하필 길도 좁았고요. 정말 부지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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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로틀을 당겼는데 목표했던 2시 페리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하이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럭이 엄청 많습니다.
하이야.
덩치들도 어마어마합니다.
하이야.
거기다가 지금 저 앞에 보시는 것처럼 역주행도 아주 마음대로 위험천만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남은 60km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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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때보다 더 안전에 유의해서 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 상태를 보니까 몸도 마음도 조금 지친 것 같아요. 뭐 놀랍지 않습니다. 비도 왔고 오는 길에 바이크도 여러 번 퍼지고 지칠 만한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마도 그 피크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더구나 2시 페리를 놓치면서 살짝 스트레스가 올라왔습니다. 너무 진짜 저렇게 달려오면 나한테 어떡하라고. 어? 저 앞에 차들이 잘 보고 해야지. 네가 그렇게 오면은 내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
하이야.
지쳐버렸어. 저 앞에는 또 교통체증 발생. 여기서 괜히 또 차간주행하거나 또 갓길에서 속도 내면은 험한 꼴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겠습니다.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 오른쪽 갓길에 살짝 타볼까?
될 것도 같아? 될 것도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엄청 큰 돌이 앞에 있었어요. 저거 밟으면 바로 그냥 펑크 나는 거예요. 와, 저 트럭들 덩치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지나가기만 해도 무서워, 저런 애들은. 지금 스피드는 갓길에서 또 지름길을 찾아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나는 여기서 빨리 못 달릴 것 같은데, 무서워서. 나보고 천천히 가자며. 일단 나도 일행을 따라가야지. 가자! 아, 과연 나도 갈 수 있나? 과연, 과연. 아, 갓길 끝난다. 아, 저 앞까지는 못 달 것 같고. 오케이, 많이 왔어 그래도. 아, 비 온다 또. 아, 또 비 온다.
너무너무 짜증났지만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았지만
아, 이번 여행 진짜
멘탈 유지 잘 하면서
진짜 빡세다, 여러 가지로. 아, 그래도 비가 안 와서 그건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무슨 바로 비 와요. 바로 비 와요. 진짜 <laughs> 질린다 질려. 너? 질린다 질려 진짜. 아, 많이 오네 거기다가. 아, 지겹다 지겨워. 늘 그랬던 것처럼 조심히 가봐야지 뭐. 여기를 벗어나지 않으면 방법도 없습니다. 묵묵하게 견뎌내면서 스로틀 땡기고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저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차들이 일자로 쭉 서 있죠. 앞에 사고가 났답니다. 근데 한 가지 저희한테 다행인 건 저 뒤쪽에 오프로드 trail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길을 따라서 한 바퀴 삥 돌아가지고 이 길과 저 오프로드 저 trail이 만나는 지점에서 합류를, 여길로라도 갈 수 있는 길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뭐 무엇보다 일단 오프로드로 가면 재밌기도 하고 도로에서 달리는 것보다. 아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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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쉽지 않네. 아야, 힘하라, 좀만 힘내라. 아우, 아우, 예, 야. 아, 여기 캄보디아 와가지고 정말 이런 길을 하도 많이 달려서 좀 바이크 컨트롤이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느껴집니다. 이 히말하고 훨씬 합이 잘 맞아, 옛날보다. 자, 오프로드 끝났습니다. 여기 기찻길이 있네. 이제 다시 공도로. Is my bag okay?
9.5km 남았습니다. 오른쪽에는 바다가 이렇게 보이고요. 왔습니다. 어찌 어찌. 오늘 하루가 정말 길었네요.
이제는 마음을 좀 놓아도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
매일매일 길어요. 매일매일. 나머지 17, 와, 비와. 아, 진짜.
와, 많이 왔어요. 많이.
아씨, 욕 한 번만 하겠습니다, 진짜. 아씨. 그럼 올라면 씨. 아,
그때 기분을 한마디로 묘사하면 진짜 개씨.
아, 좀 왜 그러는 건데. 아.
그래도 정말 멘탈을 끝까지 부여잡고 시아누크빌의 페리 선착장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좋은 소식 하나, 나쁜 소식 하나 있습니다. 좋은 소식, 잘 도착했다. 이게 좋은 소식이고, 나쁜 소식, 오는데 제 신발을 하나 떨어뜨렸어요. 그래가지고 슬리퍼가 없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 보트에 저희 바이크를 씌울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바이크는 이쪽 뒤에 있는 창고에다가 대놓고 내일 찾으러 올 거고요. 이제 창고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The garage is right behind. So follow me.
1 day, 2 day, 3 day.
One day.
Or 1 day $1.
One day, $1.
Okay.
Each bike.
Yeah, here.
바이크는 이런 식으로 바이크 용품이랑 안전 기어랑 이런 거 다 창고에 두고, 여기 친구들도 다 이렇게 둔 모습이고, 딱 도착하자마자 창고 들어오자마자 비가 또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페리가 뜰 수 있을지나 모르겠어요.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진짜 이번 여행은 제가 한 5년 더 살면서 맞을 비를 미리 다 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가보자고. 그리고 또 신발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 있어요. 양말을 두 짝 신었습니다. 양말 두 개 신었어요. 혹시나 뾰족한 거라도 밟을까봐. Am I looking stupid now?
Yeah, a little bit. <laughs>
발만 안 다치면 된다. 양말 두 짝 신었으니까 괜찮겠지. 양말 두 짝 신었으니까 괜찮을 거야. You have the ticket, right, Tanya? Okay. Now we're all set, ready for the ferry. This one? This? Okay. You're not even wearing pants.
Me?
Yeah.
No, just my kinda of underwear, I think.
Yes.
How do you feel?
Man, unbelievable.
After all that shit, like rain, camp, broken bikes, and now we're here.
I'm living in my dream.
He's living in his dream. Okay, nice.
And his dream also.
He's now quietly living in his dream. Yeah! Now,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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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we are here. And now, what we need to do?
Find some place to sleep.
No, <clears throat> no, no, no. We already know where to sleep, but we don't know how to get there.
Yes.
That's the problem. And we don't have internet here.
Oh.
So, do you have? You found it?
Where you go, Bong?
Sky bar?
Sky bar, oh, nearby here. Yeah, design here, and then go up on the here.
Mm-hmm. Ah, thank you very much, Bong.
Oh, we just go straight.
Okay, okay. <laughs> Sang is taking some videos. Wee! <laughs>
There's so many fish there.
On my play.
All right, all right.
Check in and swim.
Go.
Let's go, let's go.
Yeah, yeah.
We don't have time, we don't have time. <coughs> Let's go! You found the way? This way?
It's here. We are here, and the sky bar is here. I don't know which way.
그리고 꼬롱섬에 도착을 해서 또 반가운 얼굴을 만났는데
It's full of excitement now.
제 캄보디아 1편에서 제가 만났던 크로아티아 라이더 마르코라는 친구 기억하시죠?
Look at that. Look at the shiny bald head. We managed to survive.
Yes, man. Hey, going. Ah, uncle.
Uncle. <laughs> Uncle is here. Hey, it's a really nice place. Shit.
It's amazing, yeah.
Yeah.
This hostel now one night. One night? Yeah, but I've been on the big, small island, sorry.
Look at this. I lost my shoe.
You lost your shoe.
Yes. I didn't tie it properly on my motorcycle.
Okay, on the bike.
And I checked and oh shit, where is it? And sexy.
Yeah.
Adventurous. <laughs> 지금은 맥주 한잔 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야 마음이 놓이네요. 보트 탈 때까지는 뭔가 마음이 계속 불안해가지고 이제야 진짜 웃음을 좀 찾은 것 같습니다.
It's a good one.
Yeah?
It's healthy for you, sort of.
Yeah.
Oh.
It's half healthy.
Okay.
You don't have such good things in South Korea.
Maybe better things. <laughs> Hey. Everyone, Jermoy.
Moi.
Oh.
Dangerous.
It tastes dangerous and it tastes healthy.
환영주도 얻어 마시고 지금 시간이 없어요. 바로 바다로 갔습니다.
How you feel? Best moment ever in my life.
바다에서 놀던 중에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같이 여행을 했던 이 두 친구들이 바다를 이번 여행에서 처음 보는 거였더라고요.
អរគុណគាត់ផងដែលហៅមក
Oh, he's very excited and feel proud.
លើកទី1
Proud.
Yeah. Also want to thanks for making this day happen. អរគុណ
태어나서 바다를 저랑 같이 처음 본 겁니다. 친구들이 폭풍우가 치는 와중에 꼭 바다 옆에서 캠핑을 하고 싶었던 이유, 바다 옆에만 가면 이상하리만큼 행복해 보였던 이유, 계속 멍하니 바다만 바라봤던 이유, 멀고 험한 길을 달려서 바다에 꼭 와야 했던 이유, 이제 와서 이해가 되더라고요.
It was fun, right?
Yeah, man.
Man, I cannot leave.
First time.
How can I leave Cambodia like this?
Come and live here and be broke with me.
너무 기뻤습니다. 이 여행의 가장 기쁜 순간 중 하나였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 바다를 나와 함께 처음 봤다라는 걸 알았던 순간.
This way, this way.
How's your island experience going so far?
It's more than amazing, man.
It's more than amazing. Okay. It's sad that we need to leave today.
Don't think about that.
<laughs> Okay. You ready for swim?
Yeah, ready.
아침 일찍부터 바다에 나왔습니다. 오늘 11시 반에 떠나야 되기 때문에 이 섬에서의 시간을 완전 뽕을 뽑아야 돼요. Yo, Bangi, are you ready for another swim?
Yeah, ready, man.
You ready? You ready, Speed? Okay, let's jump in. We can just swim and go to the mainland.
All right.
Fuck the boat.
We don't need.
이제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저희는 mainland로 돌아가서 500km를 타고 시엠립으로 복귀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가능한 일인지나 모르겠습니다. 최고 스피드 80km이고 태국이나 뭐 말레이시아보다 길도 훨씬 험하고 해서 확실히 확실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시도를 해보는 수밖에. 여기 올 줄은 누가 알았습니까? Now it's 11:10 in the morning and we need to go take the ferry 11:45.
Yes.
Was it 45?
Yeah. Yeah.
40?
45.
45, okay. And then we go to the garage, fix Speed's bike, and then we drive directly to Siem Reap, more than 500 kilometers.
Yeah. Oh boy. I think around.
10 hours, I guess. We cannot guarantee that his bike can handle that 500 kilometers. So, yeah, mine, yours as well.
Oh, mine also.
So we're fucked up. We've been pretty unlucky through whole this trip, so at least one moment, at least one part of trip, we'll be lucky.
Yeah.
You ready, Sing?
Okay. Take your stuff. Double check, make sure that you don't leave anything behind. Ah, it's gonna be long, fucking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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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day. Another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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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day. 게스트하우스를 떠나서 페리를 타러 가는 중입니다. 신발이 또 한 짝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도 적응이 되네. 역시 사람은 뭐든 다 적응한다니까. 처음에는 뭐라도 밟을까봐 무서워가지고 막 조마조마해서 엄청 천천히 갔었는데 지금은 내가 신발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냥 맞네? 내가 신발이 없네? 뭐 어때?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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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지금 페리를 기다리고 있고 이제 여기서 시엠립까지 오늘 500km를 타야 되는데, 자, 선생님들, 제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캄보디아 에피소드 마지막 한 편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과연 이 세 남자는 mainland로 돌아가서 하루 만에 500km를 타고 시엠립으로 잘 도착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저에게 힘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안전한 라이딩 하시고 마음 아픈 일보다는 웃을 일이 더 많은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선생님들.